안녕하세요, 에이엘입니다. 오늘은 무지개 색깔에 맞춰 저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저의 다이어리를 펼쳐볼까요? Follow me! 저는 기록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손글씨던 사진이던 영상이던 제가 경험한 것들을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참 잘 웃습니다. 어떤 일이든 즐겁게 임하면 충분히 스스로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. 실패도 그 과정 중에 하나인 거죠. 저는 도전하는 사람입니다. 저는 크리스찬입니다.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내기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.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저는 영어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. 일본어도 꽤 오랫동안 배웠습니다. 언어에 참 관심이 많습니다. 저는 그린 라이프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합니다. 아주 작은 노력만으로 실천할 수 있어요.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고 조금이라도 남은 내용물을 끝까지 쓰는 것, 나 하나로부터 시작되는 실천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여럿이 모이면 환경 보전에 기여할 수 있어요.
지금 내 맘에 색깔은 blue.
저는 실용음악과 보컬을 전공했습니다.
기분이 별로 안 좋아. 알잖아 나 좀 예민해.
음악은 저에게 빠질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영역이에요.
내게만 참 까다롭잖아.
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.
잘 지냈냐 물어보네 do you. 난 아니야.
건강을 지키는 것, 나를 가꾸는 일 멈출 수 없어요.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던 춤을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 재미있게 배우고 있어요. 화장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. 매일 제 얼굴에 예술 작품을 그리는 기분이에요. 예술적인 거 좋아합니다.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거, 바로 영상입니다. 저는 영상 제작자입니다.